기사 보니까 건강한 이공삼공은 일 년에 고작 병원 이 회에서 사 회 간다더라. 이번에 대통령이 이 청년층에 확실한 탈모 혜택을 주겠다고 나섰어. 모든 탈모인 대상이 아니라 유전성 탈모는 재정 문제 때문에 전면 적용이 어려울 수도 있어. 그런데도 대통령은 본인 부담을 높이거나 지원 금액에 제한을 두더라도 청년들이 체감할 수 있는 혜택을 만들라는 거지. 탈모는 생존의 문제라며 지원 방안을 찾으라고 했거든. 비비씨는 이걸 보고 외모에 엄격한 한국다운 정책이라며 주목하고 있어. 탈모약 일 년이면 육십만 원이지? 근데 이게 시행되면 본인 부담이 반값으로 줄어들 가능성이 커. 보험료 혜택 없던 이공삼공들 혹할 수밖에 없지. 하지만 우리나라 탈모 인구가 약 천만 명으로 추산되는데 그중 핵심은 사실 사공오공 세대야. 만약 이공삼공만 해주면 사공육공이 우리는 보험료 더 많이 내는데 왜 안 해주냐고 들고 일어날 게 뻔해. 결국 전 연령대로 확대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건보 재정은 그야말로 바닥을 보게 될 거야. 의사들은 건보 재정 파탄 난다며 강하게 반대 중이야. 한편으론 하필 내년 지방선거를 앞둔 시점이라 표심 잡기용 포퓰리즘이라는 비판이 거세. 지금도 고가 항암제는 건보 적용이 안 돼서 집 팔아 약 사는 사람들이 수두룩해. 암 환자 지원이 먼저일까? 탈모약이 먼저일까? 표를 얻기 위한 선심일까? 아니면 진짜 청년들을 위한 배려일까?